팔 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사변형 위에 열 개의 점이 있다. 이 중에서 세 개의 점을 연결하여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. 일단 삼각형이 만들어지려면 점이 몇 개 필요하니까 세 개 필요하니까 십 씨 삼 해주는 거야. 자, 근데 여기 한 직선 위에 있는 네 개 중에 세 개를 선택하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지. 자, 그런 직선이 하나, 두 개가 있어. 따라서 빼줄 거야. 이 곱하기 사 씨 삼. 자, 마찬가지로 이런 한 직선에 있으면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가 한 직선에 있는 거 뽑으면 삼각형 안 만들어지지. 자, 그래서 두 가지 뺄 거야. 세 개 중에서 세 개 선택하는 거. 계산하면 십, 구, 팔, 삼, 이, 일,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씨 삼은 사 씨 일이랑 똑같아요. 이 곱하기 삼 씨 삼은 일, 따라서 삼, 삼은 구, 이, 사, 팔, 백이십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계산하면 백십, 따라서 팔 번은 백십.